안녕하세요. 광명 넘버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린드메이드 루프박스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펠리 차량 보시면 린드메이드 루프박스가 high top이 지금 설치되어 있는데요. 팰리세이드뿐만 아니라 쏘렌토, 카니발, 스타렉스 등등 모든 차량이 다 가능하고요. 저희 광명 넘버원이 코톡, 오토하이, 린드메이드 전문 장착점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외관을 저희 조금 한번 쭉 한번만 둘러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모델이 있으세요. 루프칸이랑 high top이 있으신데 루프칸은 700리터에 2.04 높이고요. 그리고 high top은 800리터에 2.07 높이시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high top이라는 거, 800리터라는 거, 그리고 2.1이면 다 들어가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즘에 신축으로 한 그런 건물들은 다 2.1이세요. 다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혹시나 옛날 건물은 2.0인데도 있으세요. 그런 데는 잘 보시고 들어가셔야 되세요. 그거 하나 말씀드리고요. high top 같은 경우는 루프칸도 그렇고 high top도 그렇고 양문형이세요. 보시면 제가 들어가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제 원래는 저희가 사다리를 놓고 다 작업을 하는데 제가 고객이라는 입장에서 이제 차를 갖고 올라갈 거예요. 지금은 잠가진 상태고요. 얘를 여시고 양 사이드 잡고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쪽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coughs> 조심해요. 이렇게 바닥은 엠보 매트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으시거든요. 그리고 잡아주는 끈이 있으시고요. 지금 그 끈 같은 경우는 문을 닫을 때 제가 닫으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닫으실 때도 간단하세요. 한쪽만 내리는 게 아니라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양쪽을 잡고 내려주시는데, 자, 끈으로 살짝 내리시고 양쪽 잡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끝! 자, 그러시면 끝나신 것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많이 이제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루프 박스 일체형을 했는데 자동 세차 가능해요 라는 말씀을 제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일단은 가능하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SK 주유소에 가서 하는데 저희 매장차 레이에 루프칸이 달려있는데 그것도 하고요. 그리고 제 차량 3세대 카니발 같은 경우도 루프칸이 달려있는데 자동 세차를 잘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조카만 이래요. 쭈글쭈글.
<laughs> 자동 세차도 가능하다는 거 혹시 모르니까 주유소에 한번 여쭤보시고 하시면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팰리세이드를 보시면 뭔가 다른 거랑 도색이 조금 틀리다라는 거 혹시 감지하셨나요? 맞추면 10점! 보시면 여기 은색 라인 없고요. 그리고 옆에 린드메이드라는 로고 자체 스티커가 없으세요. 원하시면 이렇게 차체와 같은 색상으로 일체형으로 도장이 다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몇 대에서 나갔는데 나쁘지 않아요. 정말 괜찮지 않아요? 진심, 진심. 그리고
이건 무슨 색상인가요?
색깔이 정말 이쁜데 갑자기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주문을 하실 때 손님분들이 제일 문제가 차량 색상을 정말 헷갈려 하세요. 이 차주분도 그러시고요. 근데 자, 운전석 문을 여시면 자, 우측으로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으세요. 그럼 내장, 외장 색깔이 이렇게 나와 있으시거든요. 혹시나 주문하실 때 헷갈리시면 그걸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주문이 들어가고요. 저희 광명 넘버원은 린드메이드, 코토, 오토하임 전문 장착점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루프 박스가 도착해서 보관은 어떻게 해요? 이 질문도 많이 받거든요. 저희는 보관 창고가 따로 있으세요. 12개 이상 보관할 수 있는 보관 창고가 따로 있으니까 주문하시고 시간 되실 때 오셔서 장착하시면 끝! 잠깐. 그리고 장착 시간은 1시간 소요되세요. <laughs> 혹시 루프 박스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차박, 썬팅 모든 작업이 다 원스톱으로 가능한 매장이니까요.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